열방 선교 완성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께서 지으신 열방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고백하게 하소서. 말씀을 통해 영혼과 육신이 살아나게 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입은 이들이 날로 많아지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열방 선교 완성을 이루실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전 세계에 벌어지는 전쟁과 분쟁이 하루속히 종식되고 난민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선교지마다 회복과 부흥이 임하게 하시며 열방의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그 땅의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복음의 씨앗이 심겨진 곳마다 하나님 열매 맺게 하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때에 민족을 넘어 온 열방에 성령의 회오리바람 몰아치고 땅끝까지 이르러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영혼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에스겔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이 시대에 일어나게 하시어 주의 백성들 구름대같이 일어나 주님이 이 땅의 왕이시며 통치자이심을 깨달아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로 인해 열방의 선교 완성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온 세계에 흩어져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하나님 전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열방의 끝에서 복음의 씨를 뿌리며 영혼을 거둬들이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고 나서는 복음 전도자들에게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그들이 밟는 땅마다 거룩해지는 역사가 이 시간도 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땅에 뿌려진 기도의 씨앗들이 풍성하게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오실 날 멀지 않은 때 선교사님과 우리 모두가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치지 않도록 도움의 손길을 붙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헌신, 눈물과 땀을 기억해 주시고 발걸음 닿는 곳마다 주님의 발자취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을 들녘에 곡식들과 열매들이 맺혀가며 익어가는 것처럼 우리들의 영적인 열매와 삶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가는 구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 완성을 이루실 주님, 인류의 소망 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